네, 우리 낙원제일교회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저희들 오늘은 1월 20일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16절 본문을 통해서 이것이 진짜 복이다 라는 좀 주제로 우리가 함께 큐티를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잠깐 1절을 빨리 보도록 할게요. 1절 보시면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그 다음에 2절 보시면 예수님께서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무언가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어디 산에 올라가 앉으셔서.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잠깐 화면을 밑으로 좀 넘겨서 보도록 할 건데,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저께와 어제 본문이었는데 마태복음 4장, 이 마태복음 4장을 통해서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십니다. 근데 그 시험 가운데 완벽하게 승리하셨죠. 무엇으로? 말씀으로. 말씀으로 그 마귀를 물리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께서 그 이 땅에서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사역이. 그래서 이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한 그 시간, 그 기간을 우리들은 공생애 기간이라고 해요. 이 공생애는 일한 시간, 일한 기간, 여러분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수님의 이 공생애 기간은 예수님이 약 30살부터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인 33살까지의 그 시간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이 공생애 기간 가운데 어떠한 사역들을 하셨는가? 세 가지로 좀 나눠볼 수가 있거든요. 예수님이 하신 사역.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바로 말씀을 전파하는 일입니다. 말씀 선포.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설교 사역을 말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 예수님은 무슨 사역을 하셨냐면 제자를 세우는 일. 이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제자 훈련이 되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은 사람들의 몸과 영혼을 치유하고 또 귀신을 쫓아내 주셨어요. 자, 이 사역은 뭘까요? 이것은 치유 사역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그 공생애 기간 이 세 가지 사역을 행하셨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오늘 이 부분을 왜 지금 나눠봤냐면, 아까 우리가 1절, 2절 봤을 때 예수님이 산에 올라가서 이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 오늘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이 뭐냐면 바로 이 말씀 선포 사역이라는 거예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5장부터 7장까지 예수님의 이 설교 사역, 이 말씀 선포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산에 올라가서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역을 바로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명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사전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앞으로 5장부터 7장까지 쭉 큐티를 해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오늘 본문을 좀 보도록 할까요? 오늘 본문은 두 가지 주제로 나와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사람은 팔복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즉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8가지 복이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세상의 소금과 빛입니다. 이것은 바로 팔복을 받은 자들의 이 땅에서의 사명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은 한 절 한 절이 너무너무 중요해서 사실 우리가 깊이 이 시간에 묵상하면 너무너무 오래 걸리고, 그래서 우리가 함께 좀 오늘은 묵상하기를 같이 좀 읽어보면서 우리가 좀 하나하나 같이 묵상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의 자녀가 받을 8가지 복, 그 다음에 사명에 대한 말씀. 이 두 가지 주제죠. 아까 우리가 살펴본 대로. 그래서 우리가 좀 한 절 한 절 보면서 우리가 좀 점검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먼저 좀 우리가 함께 질문해봤으면 좋겠는데, 내가 원하는 복은 뭐가 있을까?
여러분이 원하는 복은 뭐가 있어요? 전도사님이 그냥 솔직하게 한번 좀 얘기를 해볼게요. 돈. 그쵸. 돈이 많으면 우리는 복이 있다 생각해요. 또 원하는 학교. 그쵸. 여러분 학교 가는 게 굉장한 기도 제목이잖아요. 우리가 솔직히 전도사님도 뭐 자유로울 수 없고, 우리가 또 원하는 게 뭐가 있어요? 외모. 성형외과는 언제나 항상 잘 되죠. 그리고 또 인정받는 직업. 그쵸. 이것을 우리가 다들 자유롭게 말을 할 수는 없어요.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복이라고 생각하고 내 삶 가운데 이러한 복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볼 건 뭐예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복은 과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은 과연 무엇인가? 우리가 그걸 보는 거예요. 8가지를 좀 천천히 살펴볼까요? 예수님께서 첫 번째로 말씀하신 복, 이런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첫 번째는 영적 갈급함으로 주를 찾는 사람. 물어볼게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여러분은 예수님을 간절히 찾으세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예수님이 정말 필요하세요? 여러분의 영혼이 그 예수님을 찾고 있나요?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사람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네요. 두 번째, 죄를 마음 깊이 회개하는 사람. 여러분은 정말 죄를 마음 깊이 회개하고 계신가요? 그러니까 죄를 지었을 때 정말 애통해 하나요? 정말 마음이 괴롭나요? 어렵나요? 그런 마음이 있으세요? 그런 사람은 복이 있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네요. 세 번째, 하나님과 사람에게 늘 한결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 여러분의 마음이 좀 어때요? 하나님에게도 사람에게도 한결같은 마음을 갖고 계세요? 그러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그리고 또 진리에 목말라 하는 사람. 우리는 일단 1차 통과네요. 다들 지금 이 큐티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큐티를 오늘 왜 하고 계시나요? 여러분이 이 진리에 목말라 하고 계셔서 이 큐티 자리에 나온 거예요. 말씀이 갈급하셔서, 말씀에 목이 말라서, 말씀을 너무나 알고 싶어서, 깨닫고 싶어서, 그렇다면 우리 예수님께서 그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또 죄인까지도 동정하며 용납하는 사람. 오늘 여러분에게 상처 준 사람들, 또 그동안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절대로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 근데 그런 사람들조차도 동정하고 또 용납하는 여러분은 그런 사람이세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네요. 또 죄에서 해방되어 깨끗하신 사람. 여러분 오늘 회개기도 하셨나요? 어제 또 회개기도 하셨나요? 나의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셨나요? 또 그 죄 때문에 눌려 있었던 마음이 풀어지셨나요? 그리스도의 보혈로 여러분의 마음이 깨끗하고 정결해지셨나요? 지금 여러분의 마음 상태는 어떤가요? 깨끗한가요? 더러운가요? 깨끗하다면 그 사람은 참 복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네요. 또 많은 사람을 하나님과 화해하도록 이끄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복이 있다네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시나요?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복들로 인하여 다른 사람에게도 이 복을 전하고 하나님과 원수 맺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는 이 유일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주고 계신가요? 그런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진리를 사수하며 핍박까지 감내하는 여러분은 그런 사람이세요? 그렇다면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네요. 특별히 이 부분은 길게 말씀하셨네요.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겠죠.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되는 핍박 가운데 여러분은 그것을 피하시나요? 아니면 그것을 묵묵히 감당하고 계시나요? 감당하고 계시다면 그런 사람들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시네요. 여러분, 이런 복이 우리가 생각하는 복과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복은 이 묵상하기를 보면 어떻게 말하고 있냐? 바로 차원이 다르대요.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차원이 다르다. 이런 거예요, 여러분. 좀 옮겨서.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복들은 우리 세상의 욕심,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상의 자랑으로 우리는 뭐 한 요만한, 우리는 한 요만한 복을 지금 이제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복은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달라. 얼마나냐 막. 사실 비교가 안 되지만 뭐 이렇게 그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laughs> 생각하는 복은 여기 안에 뭐 이렇게 비교가 안 되는 거예요. 비교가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복은 차원이 다른 복이다. 차원 자체가 다르다. 자, 그리고 이 복을 누린 사람들, 오늘 이제 본문을 좀 보도록 할 건데, 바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금과 빛의 그 역할이 뭘까요? 소금과 빛의 역할은 뭐냐면, 오늘은 16절 보시면 착한 행실이에요. 착한 행실. 그리고 이 착한 행실을 토대로 무엇을 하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것이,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 인생의 유일한 목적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우리에게 주신 아름다운 비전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의 비전이에요. 우리의 비전. 여러분, 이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가 동반돼야 될까요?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여기다 크게 쓸게요. 복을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떤 복? 아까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팔복이죠. 이 팔복을 소유하지 못하면 여러분, 바로 우리는 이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적용하기를 좀 본질적인 적용을 좀 해볼 건데, 우리가 오늘 이 생각하기 1번 질문 통해서 우리가 좀 함께 그 본질적인 적용을 좀 해봅시다. 질문 읽어드릴게요. 나는 하나님께 어떤 복을 구하고 있나요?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8가지 복과 동떨어진 세상의 것들만 구하고 있던 것은 아닌가요? 오늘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무엇을? 아까 우리가 8가지 복을 천천히 하나씩 우리가 한번 질문해 봤잖아요. 예수님의 그 말씀하신 팔복. 내가 정말 그 복을 원하고 있나?
세상의 것보다, 세상 복보다 더. 여러분 죄송한데 만약 내가 세상 복을 더 간절히 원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의 아름다운 비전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팔복을 우리가 소유해야만이, 이 복이 있는 사람이 되어야만이 바로 이 땅에서의 사명을 아름답게 이루어 나가는, 예수님이 그 주신 비전을 이루어 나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좀 적용하기를 개인적으로 길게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이 8가지 팔복에 대해서 하나하나 천천히 읽으시면서 또 묵상하기가 안내지를 잘 보시면서 하나하나 하나님, 내가 이 복을 정말 원했을까요? 안 원했을까요? 이것을 개인적으로 곰곰이 묵상하시고 마음속에 걸리는 것이 있다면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에게 이 복을 주세요. 하나님, 저에게 이 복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 8가지를 점검하시면서 큐티하셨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욕심으로 인한 복을 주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주님께서 그 산상수훈 가운데 말씀하신 8가지 팔복이 저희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저희들 이 팔복을 소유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 큐티할 때, 개인적으로 묵상할 때 성령 하나님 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